요즘 너무 도어즈만 해서 오랜만에 레보프로 놀러왔습니다. 근데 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 오늘은 no hide로 깨볼게요. 시작하자마자 나오는 이 개같은 튜토리얼은 넘겨버리고 앞에 그린이 있지만 개무시해줍니다. 자꾸 제 주변에서 블루 사운드가 나는데 나중에 가지고 놀아주겠습니다. 오, 보석 나이스. 지금 보니 내가 아홉 개 모으는 동안 다른 애들은 왜 여덟 개밖에 못 모은 거지? 여긴 무적자리인데 저는 쌉고수라서 안 숨을게요. 아, 맞다, no hide였지. 어, 뭐야, 다 모았네. 그니까 요약하자면 저 할배가 쌈뽕한 소화기 열다섯 개 모아서 발전기에 쳐넣으라고 합니다. 지가 가져오면 될 것을 왜 굳이 저한테 시키는 건진 모르겠네요. 아, 잠만, 형이 왜 거기서 나와? 응, 돌면 그만이야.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유저들 학살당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아니, 이것들은 내가 아홉 개 모으는 동안 뭐 한 거냐? 퍼플아, 내가 간다. 참고로 퍼플은 왼쪽에서, 아니 왜 오른쪽에서 오지? 응, 피하면 그만이야. 이제 삼계탕 라운드입니다. 아니 미친놈아, 그걸 왜 뚫어? 문을 열 수 없으면 개박살내는 한국인의 심정을 잘 반영했네요. 이번에는 저 대가리를 총 열 개 모아야 된다고 하는데 문제는 저거를 일 인당 한 개씩밖에 못 든다는 겁니다. 한마디로 같다는 것이죠. 오해, 내가 제일 고수다.
닥쳐!
크크, 병신, 저걸 죽냐? 얘는 얍삽하게 숨어있네.
마침 심심했는데 얘 가지고 놀아야겠다. 저 택시는 아직도 쫓아오네. 아니 어디까지 오는 거야? 아 저거 내 건데. 어쩔 수 없이 저거라도 먹을게요.
뭐였지?
뭐야 왜 안 먹어줘? 둥지가 박살난 건 제작자가 아니라 저였군요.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. 저 뚱땡이는 담당 일진도 아니면서 왜 계속 이 근처에만 있는 거지? 시발 뒤질 뻔. 딱 대동락 오지게 해드림. 이제 충분히 즐겼으니 가볼게요. 근데 아까부터 사람이 하나도 안 보이네. 남은 한 명은 숨기만 해버려서 제가 혼자 다 하게 생겼습니다. 우와, 이번 라운드에서는 시안이 나오는데 저는 하나도 무섭지 않... 살려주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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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 방금 한 말은 취소할게요. 팀은 씨발. 그래도 마지막 라운드는 밀가루들 위치가 괜찮은 곳에 있었어서 금방 끝났네요. 응, 꺼져. 크크 할배 존나 느리네.
무슨?
아니 순간이동은 반칙이잖아. 뭐야 저 근본 없는 숫자는. 제발 걍 보내줘.
One eternity later.
오 드디어 간다. 이 파트는 무편집으로 하는 대신에 제가 중간에 Easter egg 세 개를 넣어 놓을 건데 가장 먼저 모두 찾으신 분 고정해 드리겠습니다. 그나저나 카트 속도 진짜 직업 마렵네.